사도신경함으로 십이월 이십일 영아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우리 삼 세 친구들과는 영아부에서 드리는 마지막 예배예요. 이제 영아부를 졸업하고 다음 주부터는 유아부에 가서 새로운 목사님과 선생님을 만나 함께 예배 드리게 될 거예요. 어, 목사님 너무 아쉽지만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고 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최고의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며 찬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 큐!
나를 드려요 찬양하겠습니다.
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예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 어린 나를 아주 많이 사랑하시니 내 마음에 최고 자리 예수님은 왕, 무엇보다 예수님을 사랑할래요. 어디서나 예수님께 순종할래요. 어디든지 예수님을 따라갈래요. 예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 어린 나를 아주 많이 사랑하시니 내 마음에 최고 자리 예수님은 왕, 무엇보다 예수님을 사랑할래요. 어디서나 예수님께 순종할래요. 어디든지 예수님을 따라갈래요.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어린이 되어 예수님 따라 따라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사랑의 아이로 자라고 싶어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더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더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목사님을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고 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십이월 영아부 말씀의 주제는 충성이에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 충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한결같이 순종하셨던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바로 충성이라는 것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밧모섬에 갇혀 살아가던 요한에게 앞으로 반드시 일어날 일들에 대해 알려주셨어요. 요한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하나도 빠짐없이 책에 기록하여 이것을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에 편지로 보냈답니다. 이 편지가 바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요한계시록이에요.
지난 시간 우리는 예수님을 향한 첫사랑을 잃어버렸던 에베소 교회에 대해 살펴보았어요. 오늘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목사님을 따라 말씀의 제목을 읽어볼까요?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아요. 여기 라오디게아 교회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교회는 돈이 많은 부자 교회야. 우리는 뭐든지 잘해. 부족한 게 없어. 우리는 믿음도 좋아. 하나님은 우리를 아주 아주 예뻐하셔. 다른 교회보다 우리 교회가 가장 멋질걸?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칭찬하실 거야. 우리 교회가 최고야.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자랑하던 라오디게아 교회 사람들을 향해 너희들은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아주 심하게 혼내셨어요. 이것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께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대충 예배드리고 적당히 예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배를 드리는 데 있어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예배하기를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원하세요. 만약 너희가 대충 그리고 적당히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배한다면 예수님은 우리를 입에서 토하여 내친다고 무섭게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책망할 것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자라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있어 적당히 그리고 대충하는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미지근한 사람이 되지 말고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부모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최근 제가 재밌게 본 방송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 이혼했어요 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제가 보았던 부분은 이혼 십삼 년 차인 배우 이영하, 선우은숙 씨가 다시 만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들이 왜 이혼할 수밖에 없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부부 관계에 있어 어정쩡한 태도였습니다. 단둘이서 여행을 가본 적이 한 번도 없다고 합니다. 단둘이 가서도 꼭 친구들을 불러 함께 놀았습니다. 심지어 결혼하고 신혼여행을 갔을 때에도 친구들을 불러 같이 놀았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영아 씨는 결혼 후 선우은숙 씨를 괴롭혔던 여배우와 함께 골프를 치러 가기도 했고, 그 사람이 보는 앞에서 아내인 선우은숙 씨를 야단치기도 했습니다. 정말 내 편이 아니라 남의 편이었던 이영아 씨 행동을 보면서 정말 부부 사이가 맞나 싶을 정도로 어정쩡한 태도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부 관계에서도 이렇게 어정쩡한 태도를 취하면 큰 어려움을 겪듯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우리가 어정쩡한 태도를 취하면 반드시 어려움이 찾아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라오디게아 교회가 그랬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회의 문제점으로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말씀하셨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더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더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기에서 차지도 덥지도 않다는 이 표현은 라오디게아 교회의 지리적 특징과 함께 성도들의 신앙 태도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북쪽 약 십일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한 히에라볼리에서 솟아난 온천수는 처음에는 매우 뜨겁지만 라오디게아로 흘러오는 동안 그 뜨거웠던 물은 미지근해집니다. 또한 라오디게아 동쪽 약 십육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한 골로새에서는 카드무스산에서 내려오는 차가운 물이 내려와 라오디게아로 흘러오는 동안 그 물 또한 미지근해졌습니다. 사도 요한은 라오디게아 사람이라면 누구나 잘 알고 있는 이러한 현상을 염두에 두고 지금 그들이 보여주고 있는 신앙의 태도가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전하게 세속적인 것도 아닌 이도 저도 아닌 어정쩡한 태도가 문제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신앙의 열기를 잃어버린 어정쩡한 모습은 아니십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차든지 덥든지 분명한 신앙적 태도를 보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 중간지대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회의 문제점으로 풍부했던 물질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도다. 물질적으로 풍요함을 누렸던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도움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에이디 육십 년경 네로 황제 때에 큰 지진이 일어나 라오디게아는 폐허가 되었습니다. 이후 다른 소아시아 지역의 도시들은 로마 황제의 도움을 받아서 도시를 복구했지만 이 라오디게아는 로마의 도움을 받지 않고 자신들의 힘으로 도시를 재건할 정도로 부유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물질적으로는 풍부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영적으로는 심각한 궁핍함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들이 이 사실을 몰랐습니다. 사랑하는 영아부 가족 여러분, 차고 뜨겁다는 것은 신앙의 온도를 나타내는 표현이 아닙니다. 보통 차다는 것을 신앙의 열정이 식은 것으로 부정적인 표현으로 오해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차고 뜨거운 것은 모두 적극적인 측면에서의 영적인 태도를 말합니다. 즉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얼마나 잘하고 있느냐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삶을 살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같은 겸손한 태도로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돌아보는 자세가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예수님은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신앙생활에 있어 중간지대는 없으니까 차든지 뜨겁든지 분명한 신앙의 태도를 보이라고 말입니다. 영적으로 나태함과 무기력함이 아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한결같은 삶을 살아내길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은 여러분 교만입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이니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어정쩡한 태도를 버리고 늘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돌아보는 그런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자녀들을 품에 꼭 안으시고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주의 시조를 쫓아 구원 열매 맺으며 주의 영화로운 빛 너를 보호하리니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